안녕하십니까. 최강정보 김남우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5월 26일입니다. 예, 여러분들 편안한 일상 보내고 계시온지요? 지난주 많은 분들 성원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일단 뭐 제 실력이 부족했다 판단을 하고 있는데 운도 따르지 않았죠. 예, 우리 예상 이용하신 회원님들 잘 아시겠지만 이 승부처별로 그냥 노림수말들에게 늦발을 다 해가지고 한 3마리 정도, 예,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나왔고요. 원래 늦발하는 마필들이 아닌데, 예, 실전에서, 예, 늦발 이후에 졸전을 펼치면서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또 어제 중요했던 일요일 최대 승부처 8경주였는데 노림수 마필인 마이웨이였는데, 예, 충마를 1번이 아닌 3번으로 가져가면서 아니면 아예 공격적으로 마이웨이를 놓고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미 버스는 지난 후였고요. 이번 주도 변함없이 경마가 시행이 됩니다. 5월달 들어 지난주가 가장 성적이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자, 이번 주 또 돌아오는 또 6월 철저히 준비해가지고 우리 회원님들의 소원에 보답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하이라이트는 KNN배 대상 경주가 일요 부산 6경주로 시행이 됩니다. 3세 이상 암말 최강자를 가리는 경주가 되겠고, 최근에 대상 경주가 저배당으로 많이 끝났죠. 이번 주 KNN배 대상 경주도 큰 이변을 기대하기 어려운 레이스로 보고 있는데, 입상 유력마와 함께 또 내용 있는 복병이 한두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주 부산광역시장배 대상 경주는 뭐 1차, 2차, 3차까지 의원님들 방송 보시고 정확히 적중하셨을 것 같아요. 복승식은 뭐 5번, 4번, 부부간 동반 입상이 유력하다 단통으로 추천을 드렸고, 3복승에 10번까지 해서 완벽한 예상으로 대상 적중을 드렸는데, 자, 이번 주도 적중은 기본, 재미있는 3복승 배당까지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출전 예정표를 이렇게 보시면요, 즐거운 여정을 중심으로 원더풀 솔로, 블루레몬. 요 숫자는 게이트가 아닙니다, 우리 형들. 출전 우선 자격순위에요. 기본적으로 가장 우선순위는 이 1년 승수를 봅니다. 이거는 1년 승수는 대상경주, 또 특별경주, 우승 말들이 먼저 출전 자격이 주어지는데, 즐거운 여정은 최근 1년에 2번, 원더풀도 2번. 자, 근데 이 블루레몬은요, 이 두 번이 특별 경주예요. 특별 경주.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rating 자체가 좀 밀리죠. 그래서 블루레몬 나름 가능성을 두고 있는 마필이긴 하고 성장하고 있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전력상 한 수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이 출전 예정마 15마리 모두 지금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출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 전에 우리 여러분들 월문자 이벤트 공지를 드릴게요. 예, 월문자 이벤트 5월은 어제까지로 마감이었고요. 자, 오늘 다시 6월 이벤트. 6월은 3, 29일까지 있죠. 또 금요일, 토요일 30, 31일이 이번 주인데, 자, 5주간 진행이 됩니다. 자, 15일간 이 금액이면은 한 하루 요 정도 되겠죠. 나눠보면은 대충 계산해보면 요 금액에 문자를 받으실 수가 있겠고, 하루 이틀 가시는 분들 말고 경마 좋아하시는 우리 매니아님들, 금.토.일 모두 참여하시는 분들, 또 저와 오랫동안 15년 넘게 시행 중인데 많이들 신청하시고, 다른 위원님들 문자 받으신 분들도 서브 문자로 받으신다면 제 마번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번 주 적중 내역은 별별로 없지만 내용까지 나빴던 건 아니고요. 조합 잘 하시는 분도 재미 보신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삼복승도. 네, 그래서 5월 달 적중 내역을 이렇게 올려봅니다. 네, 아주 기분 좋았던 적중들도 몇 번 있었고, 지난주 일요일처럼 어제처럼 아쉬웠던 날도 있고 그렇습니다. 정말 매일 잘 되면 좋겠지만은 또 결과는 끝나봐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때 아주 좋았던 결과들, 지난주는 부산 1등을 했었는데 이번 주는 그렇지 못한 아쉬움들이 있었고, 예. 좋았던 경주들 또 안 좋았던 결과도 골고루 있습니다만 꾸준히 적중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번 달도 월문자 이벤트 많은 이용 성원 부탁을 드리겠고, 다시 한번 이용 방법 안내 미리미리 신청하셔도 됩니다. 오늘부터 사전에 신청하실 분은 미리 신청 부탁드리겠고, 자, 이번 주부터 6월까지 5주간 또 최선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개별 마필 설명을 들어갈게요.
이 앞에 숫자는 게이트가 아닙니다. 수요일날 추첨할 때 마사 유튜브 방송으로 실시간 추첨 방송을 할 거예요. 그때 보시면 게이트가 결정이 될 거고, 일단 우선 순위, 출전 우선 순위 마필 숫자인 만큼 이걸 게이트로 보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KNN배 대상 경주 1600으로 펼쳐지고요. 암말만 출전하죠. 3세 이상 암말만 출전할 수 있는 상황이고, 별정 경주로 펼쳐지기 때문에 여기 이번에는 3세마가 출전을 안 하기 때문에 모두 4세 이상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56의 부중, 동일 부중 56을 부여받고, 네, 이때처럼 모두 56을 달고 뛰기 때문에요. 컨디션 여부, 또 게이트 여부에 따라서 입상마가 희비가 엇갈릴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살펴볼 마필이 즐거운 여정이죠. 자, 이 즐거운 여정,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에 생각보다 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기 3위 팔렸어요. 이날도 방송을 준비했었죠, 제가. 이 즐거운 여정은 충마다. 이 마필이 이날 못 뛰었다고 인기 3위까지 밀렸었는데 이날은 못 뛸 수밖에 없었죠. 왜? 죄송합니다. 이게 화면을 이렇게 밀어놓으면은, 예, 11월 24일은 못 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이때 폐출해 놨었어요. 폐출이 나다 보니까 인기 186 무너졌고, 근데 이때 또 말 상태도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적중을 드렸었죠. 이때 플라잉 스타를 놓고 원더풀 솔로 떼고 라운 포레스트 받쳐가자. 이때 얘를 완전히 잘랐었는데 이날 상태도 안 좋고 또 경주 중 폐출혈까지 발생하면서 최저배당 무너졌던 상황인데, 이후에 재검 때, 연습 주행 때, 훈련 때 전혀 이상이 없다. 그래서 이날은 뭐 방송부터 주중 월요일인가 그때 화요일날 아마 방송을 찍었던 것 같은데 방추로 추천을 드렸던 마필인데, 자, 즐거운 여정은 여전히 좋습니다. 여전히 좋아요. 제가 오늘 제목을 김영관조교사 라스트 댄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예, 즐거운 여정이 이제 마지막 대상경주 우승마가 되지 않을까. 김영관 조교사의. 김영관 조교사 이제 6월부로 6월까지 하고 정년퇴직이죠. 마사에서 2년 연장된 걸 또 뭐 연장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워낙에 다른 조교사들 반발이 심해가지고 마사에서도 무리수를 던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즐거운 여정이 김영관 조교사, 뭐 어마어마한 조교사죠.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그 수많은 대상 특별경주 우승 중에 이번 KNM의 대상 경주가 마지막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기회이지 않을까. 즐거운 여정은 여전히 좋은 컨디션에 또 서송에서 올라간 만큼 즐거운 여정은 이번에 강력한 충마급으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인기 몰 수 있는 마필이 출전 우선순위에서 원더풀 솔로인데, 원더풀 솔로 같은 경우 아무래도 긴 거리에서는 즐거운 여정을 이길 정도로 능력에서는 당연히 검증이 된 마필이긴 하죠. 자, 이 마필은 문제는 이날 3월 16일이었죠. 3월 16일 날 무리하게 헤럴드 경주배 이런 데 출전하면서 마필이 좀 뭐랄까 마탱이가 갔다 그럴까, 너무 무리한 출전을 해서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다운돼 가지고 장기 휴양을 거쳐서 돌아왔었죠. 자, 직전에 분명 몸이 무거웠었고 베스트 컨디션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잘 뛰었어요. 생각보다 잘 뛰었습니다. 직전에 분명 베스트 컨디션 아니었음에도 나름 3차까지 선전을 했는데 이번에 다시 적인 기수 문세영 기수가 올라가서 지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월요일 훈련 모습 보면은 지금 담요를 씌워놓고 훈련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액명 컨디션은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이 마필은 제가 볼 때 체중 관리가 좀 중요합니다. 이 마필은 470대 체중을 유지해야 돼요. 470대를 유지를 해야 최고의 능력 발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 마필 체중이 좀 많이 불었을 때 좀 무거운 감을 많이 보였는데 이번에 문상교사 직접 훈련하면서 담요까지 씌우고 체중 관리를 하고 있는 걸 봐서는 이때보다는 상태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때 베스트가 아니었음에도 나름 선전했고 긴 거리가 오히려 낫죠. 1400보다는 1600이 낫고요. 이 원더풀 솔로는 작년 KNN배 우승 마필이에요. KNN배 우승 마필이죠. 그래서 근데 이날 뭐 우승은 했는데 작년에 좀 약간의 운이 따랐던 상황입니다. 당시 인기 1위 팔렸던 즐거운 여정이 까르페 바벨 뒤에 쫓아가다 다리가 걸리면서 부상이 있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운이 따랐던 우승이긴 하지만, 자, 그래도 기본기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는 마필 원더풀 솔로는 주말까지 체중 또 컨디션 체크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직전보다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 됐기 때문에 현장에서 좀 많은 인기를 모을 거고요. 블루레몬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특별경주였어요. 특별경주였고 이날 뭐 대상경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혀 힘을 못 쓰고 뚝섬에서 무너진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한 수 아래지 않을까. 블루레몬은 못 믿는 그런 마필이 될 거고요.
4번 글라디우스는 아쉽죠. 개인적으로 이날 뚝선배 때 저는 이 즐거운 여정을 놓고 이 글라디우스에 한 방을 때렸죠. 우리 승부를. 그 이유는 당연히 안쪽에서 글라디우스가 선행 가고 크라운 함성이 선행을 못 갈 걸로 생각을 했는데 이 김영곤 교수가 이 늦발을 했어요. 늦발 이날. 자, 글라디우스 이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늦발을 했었죠. 늦발하는 마필은 아닌데 당일날 발죽이네 약간 요동에 늦발하면서 따라가서 오착. 자, 선행을 갔었더라면은 좀 더 나은 성적이 기대가 됐고, 그렇다면 따라가는 크라운 함성은 입상이 어려웠을 상황인데, 그러면서 글라디우스 이번에 게이트가 중요할 것 같고요. 크라운 함성이 직전 뛰고 나서 지금 다리가 안 좋아가지고, 요배통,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출전을 안 하고 휴양을 갔는데, 자, 글라디우스 게이트만 잘 받아낸다라면은 이번에 뭐 스피드 있는 마필 313조 이스트 점프나 플라잉스타 이런 마필 있긴 합니다만은, 자, 충분히 글라디우스는 선행까지 나설 수 있는 기본기가 좋은 마필이죠. 자, 구조에서 준비 잘하고 있고, 김영국 교수 직전 같은 불운만 없다라면 경쟁력이 있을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플라잉스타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24일 날 제가 놓고 때리면서 구구적중을 냈던 고마운 마필인데, 그 이후에 마필 지금 컨디션이 이날도 인기 1위 팔리고 일반 경주에서 무너졌고요. 계속 컨디션이 다운되고 있습니다. 예, 플라잉스타 이번에 이승환 기수가 기승 예정인데 컨디션이 좀 살아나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컨디션 다운된 말이 갑자기 좋아질 일은 없고요. 그래서 플라잉스타는 작년 11월에 큰 기쁨을 줬던 마필이지만 이번엔 믿지 못하는 마필이고요. 자, 요번 경주 최대 복변이 레이디 베이더입니다. 자, 이 레이디 베이더란 마필은 2군 마필이긴 한데, 또 이 마필이 작년 8월 경주에 오랜만에 출전을 하죠. 자, 이 마필이 11조 김영민 조교사가 아웃이 되면서 19조 김영관 조사 마방으로 옮겨왔는데, 자, 이 마필 보시면은 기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암말로서 기본 스피드도 좋고 종반 탄력도 아주 굉장히 좋은 마필이고, 이 마필은 데뷔 때부터 뭐 대상 경주 하나 먹는다 이렇게 소문이 났던 마필인데, 자, 다리가 안 좋아서 장기 휴양을 거쳐서 돌아왔는데 19조에서 지금 대상경주 출사표를 던졌다는 얘기는 말 상태가 좋아졌다는 얘기고요. 재검 때 연습주행 때 말 괜찮아요. 괜찮고 보시면 요날 작년 8월 30일입니다. 작년 8월 30일 경주력 보시면은 얘랑 같이 뛰었던 마필이 뭡니까? 예, 미라클 마린이요. 미라클 마린은 지금 1군에서도 우승을 했고 어제 대상경주도 출전했었고, 그렇죠? 자, 그 미라클 마린을 선행 간 미라클 마린을 따라가서 이긴 마필이 레이디 베이더입니다. 자, 분명 능력면에서는 레이디 베이데이가 암말치고는 분명 능력이 있는 마필이에요. 다만 지금 훈련 모습을 볼 때 약간은 좀 둔한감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19주에서 일요일까지 컨디션을 얼마나 끌어올리느냐가 관건인데, 자, 기본 잠재 능력은 분명 일을 낼 수 있는 복병이다. 레이디 베이더는 최고의 복병으로 지금 째고 있어요. 지금 토요일, 금요일 마무리 조교까지 철저히 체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놓으실 마필이 되겠고, 자, 뱅뱅뱅이 요번에 적임기수 김혜성 기수로 등짝을 이제 교체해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자력으로 쓰는 마필은 아니죠. 후미에서 오다 보니까 더 뭐 보시는 분들은 뭐 최선 3착이지 않을까. 3착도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요. 기수가 무섭죠. 혜성이 타니까. 자, 라운 포레스트 역시 작년 11월 달에 플랑스타 놓고 얘를 적중 들여서 복승식만 170배 적중을 고마운 마필인데, 이 마필의 장점은 꾸준함에 있습니다. 꾸준함에. 자, 이 마필이 요날 3월 23일 또 2월 9일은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빼드렸다가 이날은 인기에서 상당히 밀렸지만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다. 복병으로 추천을 드렸었죠, 방송부터. 인기 11위 8로 4차가 왔는데 당시 등짝 호흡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정우주 이동화. 자, 근데 요번에 컨디션 괜찮고 모처럼 적인 기수 최범현 기수가 요번에 요걸 탑니다. 최범현 기수 김마필과 호흡을 여러 번 맞췄기 때문에, 자, 라운 포레스트는 항상 복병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기본기에서 전혀 밀리지 않죠. 자, 라운 포레스트 역시도 복병으로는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 자, 걸작은 직전에 놓고 때리면서 적중을 드렸죠. 하지만 탄수 아래 전력을 보고 있고, 그동안 대상경주 강자팀에서 뭐 이렇다 할 활약을 못 펼쳤습니다. 정계 풀긴 좋은 마필이지만 빠른 에서는 못 쫓아갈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안 보셔도 될 것 같고, 자, 이스트 점프는 33주에서 플랑스타와 동반 출전을 한 마필인데, 이 마필은 얼마나 편하게 선행을 가느냐에 따라서 입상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날 4월 10일 날 특별경주에서도 편히 선행 갔다가 블루레몬한테 졌었죠. 이 마필은 대상 경주급은 아니다. 일반 경주 편하게 선행하는 레이스는 가능성이 있겠지만 못 믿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 베스트 소치 같은 경우도 뭐 크게 뭐 코지 기수 올려서 최선을 다 하겠지만은 은근히 끈기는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하지만 이 마필 역시도 꾸준히 뛰는 강점은 있지만 대상 경주 사이즈는 아니다. 못 믿겠고요. 까르페 바벨은 1600 왜 나왔나 모르겠고요. 1600 예전에 한번 뛴 적이 있고 1800 한번 뛴 적이 있는데 뭐 일반 경주에서 성적이 안 나왔던 마필만큼 못 믿겠고, 자, 이 마이티록은 제가 직전에 주중방송엔 복병으로 공개를 추천을 드렸었고 현장에선 빼드렸던 이유가 이 마필은 안쪽을 받아야 됩니다. 인코스.
안쪽을 받아야 되고, 그럼에도 직전에 나름 생각보단 잘 뛰었어요, 얘가. 근데 요날 다리가 안 좋았어요. 다리가 안 좋고도 요 정도 뛰었어요, 이날. 그래서 마이트룩이 생각보다 요번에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고, 요 마필은 인게이트 부여받았을 시 역시 복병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마이티룩도 무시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니다. 자, 글로벌 태양 직전에 최영경 기수 탔을 때 무조건 안 된다 잘라드릴 마필이죠. 자, 이 마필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약점. 여러분들 이날도 제 방송 보신 분들 이거 놓고 가지 않았어요. 왜? 제가 이 5번 아틀라스를 추천을 못 드려서 99배당을 놓치긴 했는데, 이때 글로벌 태양을 승훈이가 타고 인기 1위 팔렸으면 저는 분명 방송 남아 있습니다. 이거 놓고 가면 안 된다. 얘의 치명적인 약점은 모래죠, 모래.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자, 보통 이렇게 스타트가 잘 나와요. 스타트가 잘 나옴에도 뒤로 밀려다 다시요. 다시 나오죠. 직선에서 모래 안 맞아. 초반에 스타트가 나오지만 모래 맞고 밀렸다가 3, 4코너나 직선에서 모래 안 맞는 적에서 다시 탄력이 나오는 그런 유형입니다. 이거 최은경이 절대 제어 못한다. 이 마필 추진도 못하고 그런 마필인데, 26조에서는 이때도 승훈이 태우고 싶어 했지만 승훈이가 타겠을 거예요. 이때 즐거운 여정 타지. 그래서 26조에서 지금 승훈이를 안 태우는데, 요거 아마 지금 기수가 결정은 안 됐어요. 최은경 기수 태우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힘이 좋은 남성 기수를 태워야 그나마 좀 착순이라도 오지 않을까. 자, 1600거리 직전보다 늘어나긴 했지만, 자, 분명 모래에 대한 민감한 마필만큼 힘이 좋은 기수가 기승을 해야 될 텐데, 제가 볼 때는 젊은 기수들 태우긴 하겠지만은 못 믿어요. 못 믿고. 행복한 몸망은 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별에 타는데 뭐 기수들은 좋죠. 원정 기승료 250 받고 또 마주들도 출전수당 받기 때문에 그냥 참가의 의의를 둘 그럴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레이스 기본적으로 즐거운 여정은 이번에도 인정을 해야 된다. 자, 김영환 조교사 마지막 대상경주 우승을 위해서 아주 아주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자, 즐거운 여정을 놓고 때립니다. 이번에도. 자, 즐거운 여정을 놓고 때리시고요. 자, 원더풀 슬루는 현장 체크를 하셔야 돼요. 분명 말은 좋아지고 있다. 직전에 말이 안 좋았음에도 잘 뛰었고, 요번에 말은 분명 좋아지고 있고, 정인 기수, 문수영 기수 올려갖고 이게 지금 깜빡이 팔릴 건데, 문제는 체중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얘는 적정 체중이 470대 유지를 해야 되고, 이거 만약에 480 넘어가 그러면 저는 뺄 생각이에요. 아, 이게 화면이 이렇게 돼서 죄송합니다. 즐거운 여정은 강축이다. 강축으로 놓고 들어가시고, 자, 원더풀 솔로 무시할 수 없죠. 근데 얘는 뭐다? 예, 체중 470대를 유지해야 좀 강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자, 복병으로 말씀드린 마필이 기본적으로, 복병은 아니고 인기마 글라디우스. 글라디우스가 인게이트를 부여받는다라면 뭐 1번, 2번이 아니라 안쪽으로, 그래서 너무 외곽이지 않으면은 글라디우스를 우선적으로 보고 있고요. 직전 같은 늦발만 없다라면은 선두권 전개 이후에 원더풀 솔로보다는 앞선에서 전개를 펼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고, 자, 고배당 복병은 말씀드렸죠. 화면을 크게 해놨었거든요. 레이디 베이더. 자, 이런 마필들이 복병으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레이디 베이더는 역시 당일 상태 체크를 꼭 하시고, 자, 1군에서 우승했던 순말 미라클 마린을 따라가서도 이겼던 마필이에요. 자, 레이디 베이더까지 관심을 두시고요. 마이티록보다는 레이디 베이더가 좀 더 나아 보여요, 복병으로. 그래서 이런 말들하고, 또 라운 포레스트도 현장 컨디션 또 전개 여부에 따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잘 해야겠죠. 즐거운 여정에 원더풀 솔로 글라우디우스가 대길 준대길 팔릴 건데, 자, 둘 중에 한 방 골라서 때려야 될 거고요. 복병으로 말씀드려서 레이디 베이더나 라운 포레스트 또 마이티록 이런 말들 중에 한두 잘 골라가지고 3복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분석은 즐거운 여정의 글라우디우스 한방 준비하고 있고요. 자, 레이디 베이더, 라운 포레스트 이런 말들을 3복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편안한 일상 보내시고, 저는 목요일 저녁에 금요 부산 경마 분석 방송으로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렸고요. 편안한 일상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김남우였습니다.